모모의 잠자리 동화. 어느 한 마을에 엄마, 아빠, 오빠 헨젤, 그리고 여동생 그레텔이 살았어요. 이 가족은 너무나도 가난했답니다. 어느 날 엄마 아빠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여보, 우리 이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어쩌지? 나는 몸이 아파 일을 할 수가 없는데. 내가 내일 숲에 나가서 나무를 좀 베어 팔아볼게요. 당신 몸이 아프잖아요. 쉬어야 해요. 오빠 헨젤은 엄마 아빠의 걱정을 모두 듣고 있었어요. 그레텔, 우리 숲속에 나가서 먹을 것을 좀 찾아보자. 아빠가 숲속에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못 찾을 거야. 걱정하지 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으로 나갔어요. 정처 없이 걷던 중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서 빨간 망토 소녀를 만났어요. 헨젤은 빨간 망토 소녀에게 말을 걸었어요. 안녕? 너 숲속에 사니? 우리 음식 찾는 것 좀 도와줄래? 응. 숲속에 빵으로 만든 집이 있어. 하지만 조심해. 그 집은 마녀들의 집이야. 난 할머니가 기다리고 계셔서 얼른 가봐야 해. 잘 가. 헨젤과 그레텔은 빵으로 만든 집을 찾아 떠났어요. 그러던 중 숲속에서 그만 길을 잃고 말았어요. 헨젤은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도토리를 떨어뜨리며 걸어왔지만 다람쥐가 다 먹어버렸답니다.
우린 빵으로 만든 집을 찾을 수 없어. 집에도 돌아가지 못할 거야. 으아. 이 말을 들은 다람쥐가 대답했어요. 빵으로 만든 집이라고? 그 집은 왜 찾는 거야? 그 집엔 마녀 두 자매가 있어. 특히 첫 번째 마녀가 엄청 나빠. 다람쥐는 아이들을 빵으로 만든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 그때 아이들의 냄새를 맡은 나쁜 첫 번째 마녀가 집 밖으로 나왔어요. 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집에 들어와서 코코아라도 좀 마시렴. 헨젤과 그레텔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나쁜 첫 번째 마녀는 헨젤을 잡아먹고 싶었어요. 아주 배가 고팠거든요. 낄낄낄낄. 헨젤을 우리 안에 가둬서 살을 찌워 잡아먹어버려야겠어. <laughs> 나쁜 첫 번째 마녀는 헨젤을 우리 안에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그레텔에게는 모든 집안일을 시켰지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던 착한 두 번째 마녀가 아이들을 구출해내기 위해 방법을 모색했어요. 얘들아, 너희를 구출해낼 좋은 방법 있어. 뭐예요? 우리 언니는 사실 눈이 잘 보이지 않아. 내가 살이 많이 쪘는지 확인하러 왔을 때 닭고기 뼈를 내밀어. 그럼 내가 아직 말랐다고 생각할 거야. 그때 나쁜 첫 번째 마녀가 들어왔어요. 어우, 배가 고프군. 헨젤이 얼마나 살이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나? 그때 헨젤은 손 대신에 닭고기 뼈를 내밀었어요. 뭐야? 왜 이렇게 아직도 마른 거니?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내일 너를 잡아먹어버리겠어.
착한 두 번째 마녀는 아이들을 구출해내기 위한 다른 방법을 모색했어요. 그레텔은 오빠에게 가서 얼굴에 빨간 점을 찍었어요. 그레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곧 알게 될 거야. 오빠는 아픈 척이나 해. 그리고는 그레텔은 나쁜 첫 번째 마녀에게 가서 말했어요. 불쌍한 헨젤, 온몸에 발진이 생겼어요. 식중독에 걸렸나 봐요. 나쁜 첫 번째 마녀가 대답했어요. 상관없어. 난 너무 배가 고파. 오늘 당장 잡아먹어버리겠어. 그러면 당신의 몸에도 발진이 생길 거예요. 햇빛이 발진을 낫게 해줄지도 몰라요. 그런 다음에 잡아먹어버리세요. 햇빛이라. 알았다. 그 순간 헨젤과 그레텔은 집 밖으로 탈출했어요. 착한 두 번째 마녀가 다가와 말했어요. 얘들아, 지금 빨리 탈출해. 그리고 이 마법의 빵을 들고 가서 오븐에 구워보렴. 빵이 아주 커질 거야. 이것을 먹고 행복하게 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마녀님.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마법의 빵을 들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기다리고 있던 엄마, 아빠가 무척이나 반갑게 맞이해 주었지요. 그렇게 엄마, 아빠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 어느 한 마을에 엄마, 아빠, 오빠 헨젤, 그리고 여동생 그레텔이 살았어요. 이 가족은 너무나도 가난했답니다. 어느 날 엄마 아빠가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여보, 우리 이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어쩌지? 나는 몸이 아파 일을 할 수가 없는데. 내가 내일 숲에 나가서 나무를 좀 베어 팔아볼게요. 당신 몸이 아프잖아요. 쉬어야 해요. 오빠 헨젤은 엄마 아빠의 걱정을 모두 듣고 있었어요. 그레텔, 우리 숲속에 나가서 먹을 것을 좀 찾아보자. 아빠가 숲속에 나가지 말라고 했잖아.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못 찾을 거야. 걱정하지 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으로 나갔어요. 정처 없이 걷던 중 헨젤과 그레텔은 숲속에서 빨간 망토 소녀를 만났어요. 헨젤은 빨간 망토 소녀에게 말을 걸었어요. 안녕? 너 숲속에 사니? 우리 음식 찾는 것 좀 도와줄래? 응. 숲속에 빵으로 만든 집이 있어. 하지만 조심해. 그 집은 마녀들의 집이야. 난 할머니가 기다리고 계셔서 얼른 가봐야 해. 잘 가. 헨젤과 그레텔은 빵으로 만든 집을 찾아 떠났어요. 그러던 중 숲속에서 그만 길을 잃고 말았어요. 헨젤은 길을 잃지 않기 위해 도토리를 떨어뜨리며 걸어왔지만 다람쥐가 다 먹어버렸답니다. 우린 빵으로 만든 집을 찾을 수 없어. 집에도 돌아가지 못할 거야. 으아. 이 말을 들은 다람쥐가 대답했어요. 빵으로 만든 집이라고? 그 집은 왜 찾는 거야? 그 집엔 마녀 두 자매가 있어. 특히 첫 번째 마녀가 엄청 나빠.
다람쥐는 아이들을 빵으로 만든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 그때 아이들의 냄새를 맡은 나쁜 첫 번째 마녀가 집 밖으로 나왔어요. 얘들아, 배고프지 않니? 집에 들어와서 코코아라도 좀 마시렴. 헨젤과 그레텔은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나쁜 첫 번째 마녀는 헨젤을 잡아먹고 싶었어요. 아주 배가 고팠거든요. 낄낄낄낄. 헨젤을 우리 안에 가둬서 살을 찌워 잡아먹어버려야겠어. <laughs> 나쁜 첫 번째 마녀는 헨젤을 우리 안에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그레텔에게는 모든 집안일을 시켰지요. 이 모든 것을 보고 있던 착한 두 번째 마녀가 아이들을 구출해내기 위해 방법을 모색했어요. 얘들아, 너희를 구출해낼 좋은 방법 있어. 뭐예요? 우리 언니는 사실 눈이 잘 보이지 않아. 내가 살이 많이 쪘는지 확인하러 왔을 때 닭고기 뼈를 내밀어. 그럼 내가 아직 말랐다고 생각할 거야. 그때 나쁜 첫 번째 마녀가 들어왔어요. 어우, 배가 고프군. 헨젤이 얼마나 살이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나? 그때 헨젤은 손 대신에 닭고기 뼈를 내밀었어요. 뭐야? 왜 이렇게 아직도 마른 거니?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내일 너를 잡아먹어버리겠어. 착한 두 번째 마녀는 아이들을 구출해내기 위한 다른 방법을 모색했어요. 그레텔은 오빠에게 가서 얼굴에 빨간 점을 찍었어요. 그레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곧 알게 될 거야. 오빠는 아픈 척이나 해.
그리고는 그레텔은 나쁜 첫 번째 마녀에게 가서 말했어요. 불쌍한 헨젤, 온몸에 발진이 생겼어요. 식중독에 걸렸나 봐요. 나쁜 첫 번째 마녀가 대답했어요. 상관없어. 난 너무 배가 고파. 오늘 당장 잡아먹어버리겠어. 그러면 당신의 몸에도 발진이 생길 거예요. 햇빛이 발진을 낫게 해줄지도 몰라요. 그런 다음에 잡아먹어버리세요. 햇빛이라. 알았다. 그 순간 헨젤과 그레텔은 집 밖으로 탈출했어요. 착한 두 번째 마녀가 다가와 말했어요. 얘들아, 지금 빨리 탈출해. 그리고 이 마법의 빵을 들고 가서 오븐에 구워보렴. 빵이 아주 커질 거야. 이것을 먹고 행복하게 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마녀님. 그렇게 헨젤과 그레텔은 마법의 빵을 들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기다리고 있던 엄마, 아빠가 무척이나 반갑게 맞이해 주었지요. 그렇게 엄마, 아빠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